반죽 쿠키로 쿠키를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럼 이렇게 긴 쿠키로 한번 예쁜 걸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반을 딱 자를까? 아니, 반을 안 자르고 꾹꾹꾹 눌러준 다음 무슨 모양? 이 모양, 이 모양. 무슨 모양으로 할까요? 하트요? 네, 알겠습니다. 하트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딱 찍어보겠습니다. 하트 모양이 나올지 잘 모르겠어요. 먼저 딱 찍었습니다. 그 다음 하트 모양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예쁘게 겉에 있는 거를 없애주겠습니다. 없애줄 거예요. 해갖고 하트가 완성이 되겠네요. 이제 하트도 끝인데 안 떨어져. 하트도 끝인데 너무 이상하게 하트가 됐네요. 보여줄까요? 보여줄까요? 네, 보여줄게요. 이렇게 하트가 나왔어요. 이상하죠, 하트가. 그 다음 여기에다 이렇게 한 개씩 딱 놓으면 돼요.
자, 빛나는 바다 광해군의 여러 업적이 있죠. 아무래도 외치로서는 중리외교, 실리외교가 대표적인 예가 되겠고요.
그 다음 곰돌이를 만들어 보렵니다. 이제 곰돌이 만들까요?
그리고 내치로서는 대동법 실시, 그리고 토지조사 사업이라든지요, 양진 사업, 전란복구 사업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예가 되겠습니다.
아니면 모양 만들까요? 동물들 만들까요? 뭐 만들까요?
자, 그런데 이 광해의 여러 가지 정책들이 우리 백성들에게 영향을 끼치는데 사회적으로 완전히 양반을 바보로 만들어버리고 어떤 평등사회로서의 이행에 첫 단초가 된 그런 제도를 이분이 시행을 하십니다.
사람들도 있는데 사람들도 만들 수 있어요. 그러면 사람은 초록 색깔로 뜯어서 그 다음 사람들은 먼저 여기에다가 놓고 이거를 반쪽으로 해갖고 이렇게
그것이 바로 납속과 공명첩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납속이라는 건 말 그대로 국가의 곡식을 갖다 바치면은 노비가 곡식을 갖다 바치면 속량, 해방이 됩니다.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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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일반 양민이 되고요.
한 개가 떨어졌네요.
일반 양민이 납속을 갖다 바치면 양반지책을 받게 됩니다.
별이 떨어졌어요. 꾹, 꾹.
요게 납속이에요.
남자는 너무 크니까 이렇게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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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자, 그리고 공명첩이라는 건 말 그대로 빌공짜입니다. 이름이 비어있는 첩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국가에서 파는 거죠.
이렇게 꾹.
양반은 돈 받고 팔았습니다. 자, 그러면 광해는 왜 여기는 납속과 공명첩을 통해서 양반을 팔 수밖에 없었을까?
그다음 여기 겉에 있는 걸 잘라야지 <clears throat> 더 예뻐요.
전란 때문에 국가 재정이 텅 비어있는 거죠.
그럼 겉에 있는 걸 한번 잘라볼게요.
자, 국민들한테, 백성들한테 세금을 걷는데 거기에는 한계가 있는 거지 않습니까? 안 되겠다 싶어서 양반을 팔기 시작한 거예요. 그럼 이거는 뭐가 됩니까? 합법적인 방법으로 양반이 되는 거죠.
자르고 있어요.
그래서 조선시대 후기적에 어느 정도 재산이 있는 농민들은 합법적으로 양반을 돈 주고 살 수 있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떤 변화가 오냐면 원래는 조선시대의 양반이 전체 신분구조의 10%밖에 되지 않았는데 나중에 조선 후기 철종 때쯤 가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역피라미드 현상이 벌어지게 됩니다.
잘랐어요.
그래서 조선 전체 백성 중에 양반이 차지하는 비율이 무려 70%.
그 다음 이거는 다시 여기에다 놓은 다음 사랑 끝!
다 양반입니다. 세상 말로 이런 말이죠.
다시 이걸 넣어야겠어요.
개나 소나 말이나 닭이나 돼지다 다 양반이다.
너무 이상해요.
그때 이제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주민의 수는 거의 없고요.
너무 힘드네요.
당시에 농민의 수가 28.5%, 그리고 천민, 노비의 수가 1.5%로서 사실상 천민은 거의 사라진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속에 겉에 있는 것도 깨끗이 닦아주면 돼요.
그럼 어쩌다 이렇게 양반의 수가 많아지게 되느냐? 바로 납속과 공명첩의 영향이죠. 여기는 농민들 중에 조선시대 후기적에 농법이 발달을 하죠. 모내기법이 일반화가 된 게 조선 후기예요.
무서운데요?
수확량은 늘고 거기다 인건비는 줄고 부자 농민들이 등장하거든요.
무서운데. 뜯어야 되는가?
그 부자 농민들이 납속이랄지 공명첩을 사가지고 양반이 되는 거죠.
뜯을까? 무서운데 무서운데.